어렵죠.
저는 개인적으로 소개팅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저는 자만추로 만나온 스타일인데 그래서 전 궁금해요. 왜 못 알아보는지. 그러니까 2시간이면 사실 짧으면 짧지만 또 길면 긴 시간이고 이제 차 한 잔 마시려고 만났다가 밥 먹으러 가시죠. 술 마시러 가시죠 하면서 더 매력을 알 수도 있잖아요.
맞아요.
제 주변에서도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소개팅의 그 시간으로 이 사람의 매력을 알기가 너무 어렵다.
너무 어렵죠.
그게 왜 어려운 건지.
제가 생각했을 땐 소개팅 자리는 사실은 가면을 쓰고 만나는 거거든요.
맞아. 체면 차려야 돼서.
네, 가면을 쓰고 만나는 거야. 그러면 그게 2시간이든 3시간이든 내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기는 사실은 한계가 있죠. 질문하는 것들이 사실은 뻔해요. 요즘 같은 경우야 뭐 MBTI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취미가 뭐예요? 쉬는 날은 뭐 하세요? 뭐 일하시는 거는 뭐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하다 보면 사실 한두 시간이 그냥 가는데 그런 대답을 하면서 내가 나를 얼마나 보여줄 수가 있겠냐는 거야. 근데 이제 우리가 자만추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이 평소에 하는 행실, 말투, 뭐 attitude, 뭐 사람을 대하는 자세 이런 것들까지 다 볼 수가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는 거잖아요. 근데 소개팅에서는 사실 정말 어려워요.
어렵다.